젠더바가 방송들로 인해서 많이 알려졌잖아요. 나는 저희 여기 오퍼스라는 젠더바가 원래는 처음에 강남에 있었어요. 이게, 이게 이십 년 전에 강남에 있었었는데 이게 문을 닫았죠. 그 유명한 사건들 많았잖아요, 거기에. 그래서 문을 닫았었어요. 그리고 연예인으로 유명한 그분께서 믹스라는 거를 또 강남에 오픈했는데 여기도 이제 이제 문을 닫게 되고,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산 여기 해운대에 이제 믹스라고 그래서 오픈을 했었어요, 처음에. 그 나는 거기 아가씨 일했고, 그래서 이제 여기 사장이 나보고 가게를 맡아서 할 생각이 있냐 해서 가게 이름은 뭘로 하냐, 간판 내야 되니까 그랬더니 나는 그냥 믹스로 하려고 했었어요, 처음에. 믹스로. 믹스가 뭔가 생각하기가, 아, 얘들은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아니면 수술하네 안 하네, 믹스가 있나, 이런 식으로 약간 상상력을 키우는 그런 간판일 것 같아서 난 믹스를 원했는데, 그때 이제 친구가 그 오퍼스에 일했던 친구였어요. 그 친구가 예, 오퍼스 하자, 세련됐잖아 그러면서 그 가게를 이제 하게 되면서 그때 당시에 이걸 상표 등록을 했죠, 제가. 뭐 상표 등록을 한 이제 이유는 내가 내 가게를 지키기 위해서 한 거예요. 어쨌든 이 오퍼스라는 거는 다 문을 닫았고 없어졌는데 내가 차림으로 인해서 혹시 뭐 같은 이름으로 해서 내가 내 간판이 날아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내 보호 차원에서 오퍼스라는 걸 했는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 방송이라는 걸 하게 되고 이제 어느덧 칠 년 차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오퍼스라는 게 젠더바 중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잖아요, 이제 지금은. 그러다 보니까 없는 데가 없어요. 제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제주도 오퍼스 있죠. 그 다음에 대전에도 오퍼스 있죠. 춘천에도 오퍼스 있어요. 그 다음에 이태원에도 오퍼스 원인가 있죠. 그 다음에 저기 원주에도 오퍼스 뭐 있죠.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만 해도 이렇게 많아요. 종로에 또 이제 오퍼스 호빠 <laughs> 사장님이 놀러 오셨거든요. 누나 저희 가게 이름도 오퍼스잖아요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
술집 이름 원래 전부 다 같은 이름이 많, 많이 있어요. 그 이름 많은 건 그 가게가 가진 가게, 어, 논한 가게. 아.
이 오퍼스라는 게 니께 있고 내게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거 원래 강남에 있었잖아요. 그게가 원조 아니에요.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릇이 딱 그거밖에 안 돼요. 사업가적인 마인드로 봤을 때는 제가 이긴 건 맞아요. 왜냐하면 그분들은 일반 사람들이 가라오케를 차려서 오퍼스라는 상호로 이렇게 돈을 벌어서 가감하게 접고 이제 끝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어 내가 이제 여기를 오픈을 하면서 그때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. 또 변호사를 통해서 뭐 이거 이렇게 되는지. 그럼 된다고 하니까 나는 내 가게 보호 차원에서 오퍼스를 등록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있잖아요. 어 내가 사업적인 머리가 남들보다 빨랐다고 생각해요. 근데 원, 원조고 뭐 그런 거를 따지시는 분들이 계신데, 나는 내가 원조라고 하지 않았어요. 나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마다 원래 강남이 먼저 했었어요 라고 난 말씀드리잖아요. 그죠? 하지만 그걸 상표 등록을 하고 키운 건 나예요. 오퍼스 삼행시 한번 부탁해요.
어, 어렵다. 오퍼스가 그죠? 오, 오빠 퍼뜩 <laughs> 쓰라. <laughs> 그 말 안 했지? <laughs> 나 사실 저 생각했거든. 오빠 퍼뜩 서라 이 말 하나 했는데 유창하게 이렇게 다 말해놓고서 저렇게 말하면은 너무 퇴폐적으로 돼버리잖아. 아 정말 <laughs> 진짜 씨. 나 저거 생각하니까 그거 생각난다. 처음에 오퍼스를 저쪽 사 층에 있을 때였는데요. 친구랑 막 통화를 해. 그랬더니 이제 날 바꿔줘요. 이제 설명을 좀 해주라고요, 가게를. 아니, 안녕하세요. 이랬더니 그 어딘겨? 그래. 아, 여기요. 여기 그때 당시에 그때 스타벅스가 없었어요, 일 층에. 그때 투썸이 있었어요, 일 층에. 그래갖고 여기 커피, 투썸 커피숍에 있는 그 사 층 건물인데요. 이름이 뭐고? 오퍼스. 이랬더니 뭐라고? 오퍼스요. 옷을 벗으라고! 이러면서 왔어. 그분이 왔는데, 아니 누구는 왜 오퍼스라고 어, 상호를 지었냐면서 뭐 하는 가게냐면서 막 그래. 그러니까 오퍼스를 옷 벗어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, 이 할아버지가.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뭘로 알고 오시냐면, 처음에 여기 이제 가라오케라고 들었는데, 아, 웁스 빵집에서 가라오케까지 하나보다 생각했대요. 웁스 체인인 줄 알았대. 이게 여기 부산에 웁스라는 빵집이 진짜 유명해요. 여기 해운대에도 하나 있는데 웁스라는 빵집, 오피에스라는 빵집이 있는데 웁스인 줄 알았던 거예요. 이 빵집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빵집에서 술집도 하나 이러는 거예요. 니는 그럼 빵집도 하고 술집도 하고 다 하나 이러면서 나한테, 아 오빠 우리는 오퍼스고 거기는 웁스잖아. 웁스. 뭐 웁스나 오퍼스나 그러는 거야. 부산은 진짜 유명해, 저 빵집이. 그래서 처음에 부산에 오퍼스를 차려놨더니 전부 다 빵집인 줄 아는 거예요. 저는 빵집 차렸나 했어요. <laughs>